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사랑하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옛날 왕이 주인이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 되었다는 뜻이지요. 그런데 모든 국민이 직접 나라를 다스릴 수는 없으므로 나라의 주인인 국민이 국민의 뜻을 잘 따르는 인물을 뽑아 나라를 다스리게 하는 일이 바로 선거입니다. 다만 뽑힌 사람이 오래 하면 처음과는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정한 기간 동안만 맡기고 다시 뽑는 것입니다. 이렇게 당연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민주주의는 국민의 뜻이 반영되는 공정한 선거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후보들이 공정하게 경쟁하고 선거의 전 과정이 투명하게 관리되는 깨끗한 선거가 이루어져야 모두가 승복하고 나라의 발전을 위하여 마음을 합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22년 대선은 국내적으로 사상 유례가 없는 위기 속에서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좌우하는 운명적인 선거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국가적 대사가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뜻을 모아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바로 공정선거 국민행동입니다. 대한민국이 지향하는 진정한 민주주의는 공정선거에서 출발한다는 믿음에서 출발한 단체입니다. 선거는 모든 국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실에서는 정치 과정에서 소외된 수많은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일자리 문제, 주택가격 폭등 문제 등으로 모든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미래의 희망을 잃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정선거는 선거 과정에 대한 감시뿐만 아니라 다양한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되도록 하는 노력 또한 매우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공정선거 국민행동은 이를 위하여 2022 Save the Vote 캠페인을 출발시키고자 합니다. 정치 과정에서 소외된 어려운 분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반영하여 정책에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미래에 대한 답답한 가슴을 조금이나마 풀어내는 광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작은 행동들이 모이면 산을 옮길 수 있다는 믿음에서 많은 이들의 동참을 호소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미래의 주역이 되는 젊은 청년들의 다양한 목소리가 함께 어우러지기를 소망합니다.
젊은 목소리가 모이면 산을 흔들고 바다를 춤추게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공정선거국민행동이 추진하는 2022 Save the Vote 캠페인에 적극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에 힘입어 저희는 다양한 캠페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즐겁게 동참하고 멋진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 또한 공정선거국민행동이 앞으로 선거 공약의 이행을 점검하고 더욱 발전시키는 대한민국 2030 플랫폼으로 발전되어 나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